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뉴스 충남입니다. 주말 뉴스 이 시간에는 한 주 동안 화제가 된 소식을 모아 전해드리겠습니다. 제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를 앞두고 충남방송과 서산시대, 태안신문이 공동으로 서산 태안 선거구에 대한 여론조사를 실시했습니다. 유권자들의 표심은 어디로 향하고 있을까요? 정선영 기자입니다.
지난 칠 일부터 이틀 동안 실시된 여론조사에서 미래통합당 성일종 의원이 사십삼 점 사 퍼센트, 더불어민주당 조한기 예비후보가 사십일 점 육 퍼센트의 지지도를 기록했습니다. 오차 범위 내인 일 점 팔 퍼센트포인트 차로 초접전 양상입니다. 정의당 신현웅 예비후보는 사 점 이 퍼센트, 기타 후보는 이 점 이 퍼센트입니다. 지역별로 살펴보면 서산시에선 성일종 의원 사십삼 점 육 퍼센트, 조한기 예비후보 사십 점 칠 퍼센트, 신현웅 예비후보 삼 점 팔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태안군에선 조한기 예비후보 사십사 점 일 퍼센트, 성일종 의원 사십삼 퍼센트, 신현웅 예비후보 오 퍼센트입니다. 출마자별로 가장 높은 지지율을 보인 연령대를 살펴보겠습니다. 조한기 예비후보는 사십 대에서 오십구 점 사 퍼센트의 지지율을 얻었습니다. 성일종 의원과 삼십이 점 오 퍼센트포인트 차입니다. 성일종 의원은 육십 대에서 육십오 점 삼 퍼센트의 지지율을 받았습니다. 조한기 후보와 삼십칠 점 오 퍼센트포인트 차입니다. 신현웅 예비후보는 오십 대에서 지지율 오 점 삼 퍼센트로 집계됐습니다. 다음은 정당 지지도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삼십팔 점 육 퍼센트, 미래통합당 삼십오 점 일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두 정당의 차는 오차 범위 내인 삼 점 오 퍼센트포인트입니다. 정의당은 육 점 오 퍼센트, 국민의당은 오 점 칠 퍼센트입니다. 계속해서 비례대표 정당 지지도입니다. 비례대표 선거에서 어느 정당에 투표하겠냐는 질문에 삼십오 점 구 퍼센트가 더불어민주당을, 삼십오 점 칠 퍼센트는 미래한국당을 꼽았습니다. 정의당은 십 점 일 퍼센트, 국민의당은 사 점 육 퍼센트입니다. 투표 의향을 묻는 질문엔 응답자의 구십사 점 칠 퍼센트가 가급적 또는 반드시 투표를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투표 기준으론 소속 정당을 보겠다는 응답이 가장 많았고 이어서 정책 차별성, 인물 경쟁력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번 여론조사는 충남방송과 서산시대, 태안신문이 공동으로 리서치뷰에 의뢰해 서산과 태안에 거주하는 만 십팔 세 이상 유권자 천 명을 대상으로 실시했습니다. 지난 칠 일부터 팔 일까지 유무선 전화로 조사했으며 표본 오차는 구십오 퍼센트 신뢰 수준의 플러스 마이너스 삼 점 일 퍼센트포인트이고 응답률은 오 점 구 퍼센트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중앙선거 여론조사 심의위원회나 충남방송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정선영입니다.
출생연도에 따라 약국에서 마스크를 살 수 있는 날짜가 정해지는 공적 마스크 오부제가 도입됐습니다. 구매 혼란은 줄었지만 여전히 물량이 부족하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데요. 마스크 오부제 시행 첫날의 모습을 김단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마스크 오부제가 시행된 첫날 오전 열한 시. 한 시간 동안 수십여 명의 시민들이 약국을 찾았지만 결국 빈손으로 돌아갑니다. 약국 문을 연 지 삼십 분 만에 마스크 백육십 장이 동난 겁니다.
몇 군데 다녀봤는데 마스크가 아예 없어가지고 못 샀어요.
쉬는 시간 짬을 내 나온 직장인들은 더 허탈하기만 합니다. 일 때문에 마스크가 들어올 때까지 마냥 기다릴 수만은 없기 때문입니다.
직장인이다 보니까 잠깐 나와가지고 시간 돼서 이제 구할 줄 알았는데 몇 군데 돌아다녀 보니까 예, 못 구하겠더라고요. 직장 다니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그 시간 딱딱 맞춰가지고 다니면서 구하기는 예전하고 똑같을 것 같아요.
일부에선 마스크 오부제 시행으로 혼란이 줄었다는 의견도 나옵니다. 출생연도 끝자리에 따라 요일별 제한이 이루어지다 보니 대기 시간이 줄었다는 반응입니다.
우체국 판매할 때 한 시간 반, 두 시간은 서서 그래도 첫날에는 맨 처음에는 다섯 장 샀었는데 그 다음은 이제 두 장, 한 장으로 바뀌어서 그나마도 이제 어, 어떤 면에서는 좀 괜찮다고 보는데.
하지만 약국마다 마스크가 공급되는 시간과 물량을 정확히 알 수 없다는 점은 여전히 문제입니다.
지금 여기 다 돌았거든요. 여기는 뭐 오전 거는 판매 끝났다 그러고 다른 데는 아예 물량이 안 들어왔다 그러고. 그러면 내일은 몇 시에 와요? 뭐 늦으면 또 못 사는 거 아니야?
마스크 수급 안정화 대책으로 마스크 오부제가 마련됐지만 현장에선 여전히 수요를 채우기는 부족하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담희입니다.
코로나십구 방역에 가축 전염병 예방을 위한 시설과 장비까지 동원돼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홍성에선 전국에서 처음으로 축산 차량을 소독하는 시설을 활용하기로 했는데요. 한범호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어린이집 통학버스가 진입하자 사방에서 소독약이 뿜어져 나옵니다. 잠시 뒤 자외선이 차 안 구석구석까지 내리쬐입니다. 가축 관련 차량을 소독하기 위한 시설이 코로나십구 방역에 활용되고 있는 겁니다. 대상은 주로 구급차와 통근 통학버스 등 다수가 이용하는 차량입니다. 단 오 분 만에 소독을 끝낼 수 있어 반응이 좋습니다.
개인적으로 하려면은 너무나 복잡하고 또 그 소독약이라든가 이런 걸 구입해야 되는데 그런 것이 모두 한꺼번에 해결돼서 정말 좋은 그런 시책인 것 같습니다.
특히 사람이 머무는 곳은 내부인 만큼 차 안쪽 소독이 중요한데 다른 곳과 달리 최근에 지어진 이 거점 소독시설은 자외선과 오존으로 차 전체에 살균 효과를 내고 있습니다.
자외선 램프를 빛이 닿는 곳은 어, 소독이 되고요. 또 이제 오존 같은 경우는 오존 자체로 소독이 되는데 그거는 공기 중에 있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실내 소독에는 가장 효과가 있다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누구나 이용할 수 있는 홍성군 거점 소독시설은 코로나십구가 진정될 때까지 매일 가동될 예정입니다. 얼마 전까지 아프리카 돼지열병을 막기 위해 축산 농가를 돌던 방역차도 도심 한복판으로 나왔습니다. 축사에 사용하는 소독약 대신 코로나십구 살균제를 연신 내뿜습니다.
일주일에 세 번 전통시장, 터미널, 상가 밀집 지역처럼 사람들이 많이 이용하고 유동인구가 많은 곳을 위주로 방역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당진시는 군인 등 외부 인력까지 투입해 피씨방과 노래방 같은 다중이용시설 내부 소독에도 나설 계획입니다. 코로나십구가 좀처럼 수그러들지 않으면서 동원 가능한 모든 인력과 장비가 방역에 집중 투입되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한보호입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축복받아야 할 결혼식까지 연기 취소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신혼여행을 가더라도 해외 대신 국내 여행으로 변경하고 있는데요. 상황이 이렇다 보니 웨딩과 여행업계도 수렁에 빠졌습니다. 차선영 기자입니다.
예정대로라면 지난주 토요일 결혼식을 했어야 할 이재승 씨. 일 년 동안 설레는 마음으로 준비했지만 코로나 사태로 계획은 물거품이 됐습니다. 예식부터 스튜디오, 뷔페 등 예약 취소에도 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결혼식을 하기도 전 떠나게 된 신혼여행 역시 해외 대신 국내 여행을 택했습니다.
계약돼 있는 곳을 그냥 하나씩 다 저 일일이 다 전화해서 인제 연기를 다 신청하고 그랬어요. 그 취소를 하거나 뭐 연기를 하거나 이렇게 그렇게 했는데 그때 인제 그 과정에서 이제 보통 바로 대뜸 첫 마디가 인제 "위약금은 이제 어떻게 하실 건지."가 바로 나오더라고요. 그런 부분이 사실 저는 이거 결혼 준비하는데 일 년 걸렸거든요.
올봄 예식은 대부분 올 가을이나 내년으로 미뤄진 모습입니다. 결혼식은 물론이고 경조사가 줄줄이 취소되면서 뷔페 업계도 줄도산 위기입니다.
웨딩을 계약하실 때 식사와 다 같이 계약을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지불 보증을 다 하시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뷔페 같은 경우가 타격이 제일 크죠. 결혼식이 취소 연기가 되고 식사 인원이 당연히 없고 모든 돌잔치, 모든 행사들이 이제 없어지다 보니까.
국내 여행객을 대상으로 여행업을 하고 있는 부산의 한 여행사를 찾아가 봤습니다. 사무실은 직원 한두 명을 제외하곤 텅 비었습니다. 이월에만 취소가 백사십여 건, 삼월에는 예약률이 영 퍼센트입니다. 최근에 두 명의 신규 직원까지 채용했지만 개점 휴업 상태입니다.
뭐 사스라든가 뭐 리만 브라더스 사태라든가 아니면은 메르스 그리고 후쿠시마 원전 이런 것들이 터졌을 때도 어, 어느 정도 회복이 됐었던, 그리고 이제 그 와중에서도 예약은 조금씩 있었거든요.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건 미래를 예측하기 힘들기 때문에.
사월 초 벚꽃 시즌이 찾아왔지만 한국을 찾는 해외 여행객들의 발길은 또 끊겼습니다. 입출국을 금지하는 나라들이 늘면서 한국에 올 수 있는 항공편을 구하기도 어려워 줄취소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벚꽃 기간 이제 준비를 하고 예약을 받는 기간인데 음, 작년 기준 한 이천육백 명 정도, 한 열흘 정도 모객을 했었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어, 거의 다 빠졌어요.
결혼이나 여행 등 일상적으로 누렸던 일들이 불가능해지면서 웨딩업계와 여행업계는 깊은 수렁에 빠져드는 모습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차선영입니다.
학교의 개학이 연기되면서 갈 곳 없는 학생들이 삼삼오오 모여 피씨방과 노래방 등 방역 사각지대로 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시설 대부분은 소독과 방역은 물론 밀폐된 공간의 환기도 힘든 상황입니다. 이정하 기자의 보도입니다.
인천의 한 스터디 카페. 학생들이 학교 대신 공부할 수 있는 공간을 찾았습니다.
모의고사도 미뤄지고 아마 여름방학도 줄어들 테고 마스크 쓰고 나오면은 괜찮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감염에 대한 걱정도 있지만 시간마다 소독하는 스터디 카페는 그나마 상황이 낫습니다. 인근의 동전 노래방은 이른 아침부터 중학생들이 찾아옵니다. 저렴한 비용으로 무료한 시간을 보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학생들은 밀폐된 공간에서 마스크 없이 삼십 분 이상 머물며 노래 부르기에 열중합니다.
코로나 때문에 딱히 갈 곳이 없어가지고 매일 코인 노래방에 와서 열 곡씩 부르고 가요.
또 다른 피씨방도 상황은 비슷합니다. 키보드와 헤드셋 등은 여러 사람이 공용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거리로 나온 청소년들이 사실상 감염에 취약한 피씨방으로 대거 몰리고 있습니다.
친구들이랑 어, 계약을 아직 안 해서 갈 데가 없어서 왔어요. 아, 걱정되는데 애들이 하도 오고 싶다 그래가지고 잠깐 왔다 갔어요.
다중이용시설 자제 권고에도 현실적으로 학생들을 일일이 통제할 수 없는 상황. 앞서 부산과 경남에서는 피씨방과 동전 노래방에서 각각 코로나십구 확진 사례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지자체도 비상이 걸렸습니다.
당분간은 피씨방이나 코인 노래방에 대한 출입을 조금 자제해 주셨으면 합니다. 실내 환기를 좀 수시로 해주시고 각종 기기들을 즉시 즉시 소독을 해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미뤄진 개학에 학생들이 몰리는 다중이용시설에도 방역 구멍이 우려되면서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정하입니다.
네, 이번에는 전문가를 통해 코로나십구 사태와 관련한 궁금한 사항 몇 가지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과거 질병관리본부장을 역임했던 정기석 한림대 호흡기내과 교수 인터뷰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어, 앞으로도 아마 어, 거의 매일매일 환자는 계속 될 겁니다. 네, 그래서 크게 에, 발생이 없다면 어, 앞으로도 어, 꾸준히 발생을 해서 어, 사월, 오월 이렇게 지속이 되리라는 전망입니다. 음, 더블유에이치오는 어, 지금 한국의 현재 상황을 실시간으로 알 수가 없고요. 어, 그리고 그 보고 채널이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저는 더블유에이치오에서 어, 발표하는 것에 대해서 크게 신뢰를 가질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어, 지금 이제 안정세를 찾은 건 사실입니다. 대구 경북에서는. 그러나 전국적으로 사실 또 제이, 제삼의 신천지 사태가 안 터진다는 보장이 없고, 지금 그 병원들을 중심으로 원내 감염이 생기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볼 때, 어, 진정세를 잠시는 보일지 모르나 그 진정된 상태에서 끊임없이 어, 감염은 발생할 것이다. 저는 그렇게 예측하고 있습니다. 어, 이 감염병은 그 기저질환이 있고 고령자에게 더 많이 오는 건 사실이지만 일반인도 어, 충분히 사망에까지 이를 수 있는 그런 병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사실은 어, 이십 대 젊은 환자 두 분도 인공호흡기를 달고 있어요. 그래서 젊은 사람들한테 사망률이 적다는 것뿐이지 전혀 안전하다고 얘기는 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면 마스크는 보건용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 가지 효과가 떨어집니다. 그러나, 어, 제 생각은 마스크를 안 하는 것보다는 마스크가 필요한 장소에서는 면 마스크라도 하는 게 낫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가격리 해제된 분들이 혹시라도 바이러스가 계속 나오지 않을까 하는 데 대해서 방역당국이 좀 끝까지 이 긴장을 늦추지 않는 게 필요하고요. 본인들도, 어, 좀 이상하다고 느끼면, 어, 자가격리 해제에 만족하지 않고 조금 더, 어, 스스로, 어, 위생수칙을 지키고 필요하면 방역당국에 신고하고 하는 그런 시민정신이 필요할 때입니다.
코로나십구로 모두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특히 확진자가 많은 대구와 경북은 어느 지역보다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는데요. 이런 어려운 상황 속에서 대구와 경북 주민에게 힘을 보태는 사람들이 늘고 있습니다. 각종 물품과 성금 기부가 잇따르면서 힘든 시간을 이겨낼 수 있는 버팀목이 되고 있습니다. 김단비 기자입니다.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가장 많이 발생하고 있는 대구와 경북 지역. 대구 경북 누적 확진자는 육천 명을 넘어 국내 전체 확진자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 힘든 시기를 겪고 있는 지역 주민들을 위해 전국 각지에서 응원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의료진이 부족하다는 소식에 군의관과 공중보건의가 급파됐고 민간 의료인들은 병원 문을 닫고 최전선에서 코로나십구와 사투를 벌이고 있습니다. 한 달이 넘게 지속되는 코로나십구 사태에 피로도도 쌓여가고 있지만 하루하루 이들을 버티게 하는 건 전국에서 보내온 온정의 손길입니다. 도시락부터 위생용품, 생필품 등 각종 후원 물품과 성금 기부가 이어지고 있고 에스엔에스에서 퍼지고 있는 힘내라 대구 해시태그 응원은 지역 경계를 무너뜨렸습니다.
경기가 침체가 되어 있는 상황에 코로나십구 사태로 해서 자영업자분들이 많이 힘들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대구 경북에 계신 시민들과 고생하는 의료진들 코로나십구 사태를 언제 어느 빨리 해결할 수 있도록 모두 힘을 냅시다. 화이팅!
코로나십구는 모두가 함께 이겨내야 될 숙제라고 생각합니다. 대구 경북 응원하겠습니다. 파이팅!
아, 열심히 마스크 끼시고 또 손 씻기를 생활을 하시다 보면 아마 조, 아마 좋은 날이 오리라 봅니다. 그러다 보면 우리가 웃으면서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대구 경북 시민 여러분, 어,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드신 거 어, 현재도 잘 극복하고 계시는데요. 저희 여기 온 국민이 많이 응원하고 있고 충남 당진에서도 어, 다 같이 응원하고 있으니까 굳건하게 이겨내시고 힘내시기 바랍니다. 화이팅!
지금 세상이 그래도 코로나 때문에 좀 많이 힘든데 특히 그 대구 쪽에서 많이 힘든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도 다 같이 으쌰으쌰 힘내가지고 코로나 극복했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코로나십구가 확산될수록 더 견고해지고 있는 공동체 의식. 하루빨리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길 온 국민이 한마음으로 응원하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단비입니다.
충남도가 코로나십구로 침체된 지역 경제를 활성화하기 위해 지역화폐 삼천이백억 원을 확대 발행합니다.
도는 코로나십구로 소상공인의 어려움이 커져 지역화폐 발행을 당초 예정보다 다섯 배가 넘게 확대하고 할인 기간을 연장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오는 유월 말까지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판매되며 개인당 구매 한도는 최대 백만 원입니다. 또 지역화폐 활성화를 위해 모바일과 카드형 지역화폐를 전 시군으로 확대하고 모바일 쇼핑 등에도 사용할 수 있도록 할 계획입니다. 지난해 충남 지역에서 육십사만 사천여 건의 일일구 신고가 접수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충남도 소방본부 자료를 보면 지난해 도민 백 명당 평균 서른 건을 신고해 제주도 다음으로 전국에서 두 번째로 많았습니다. 이는 사십구 초에 한 건꼴로 일일구 신고가 접수된 것으로 요일별로는 토요일, 시간대별로는 오후 한 시에서 두 시 사이에 신고가 가장 많이 접수됐습니다. 유형별로는 구급신고가 십이만여 건으로 가장 많았고 구조신고와 화재신고가 뒤를 이었습니다. 충남방송에서는 시청자 여러분과 소통하기 위해 다양한 온라인 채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유튜브와 페이스북에서 충남방송을 검색하시면 우리 지역에 숨겨진 더 많은 이야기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헬로TV뉴스 충남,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는 언제나 지역 주민 여러분 곁에 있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